네, 안녕하세요. 굴찾남TV입니다. 오늘은 출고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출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에 계신 고객분이 장비 두 대를 한꺼번에 계약하셔서 이렇게 출고하게 됐고요. 둘 다 얀마 장비입니다. 하나는 17 장비고요. VIO17 장비, 1.7톤 장비고요. 풀세트로 출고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하나는 3.5톤 장비, 이것도 매나 얀마 장비인데 VIO35 장비입니다. 2014년식이고 회전 라인까지 들어가 있는 장비입니다. 35, 그러니까 3.5톤 장비는 이렇게 버켓 3종으로 출고하고 있습니다. VIO17은 버켓 3종에 브레이커까지 같이 출고하고 있고요. 이렇게 구독자분들 그리고 또 저희 고객분들 이렇게 계약해 주시고 또 많이 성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또 상담해 주시고 전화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뭐 미흡하지만 전화 주시고 계약해 주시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굴찾남이었습니다.